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5년 10월 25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5시 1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양문이고요. 오늘 출근했고요. 오늘 출근했고 버스를 타고 양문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대충 제가 여기서 콜 본 지가 한 3시간이 됐어요. 예. 콜이 여러 개 나오긴 했는데 일단 좀 아쉽게 놓친 거는 일단 두 콜. 예. 14시 출발로 여기 영종 참갈비에서 삼성 가는 거 굿서비스, 예, 그거 하나 놓쳤고, 그 다음에 포천 힐마루 CC에서 15시 출발로 잠실 고고, 예, 그거 하나 해서 두 개. 예, 그게 제일 아쉬웠던 콜이고, 콜은 몇 개 나오긴 했습니다. 예, 몇 개 나오긴 했는데, 예, 그 두 콜 말고는 딱히 아쉬운 콜은 없었습니다. 네, 우선은 콜 잡고 온 거 보여드릴게요. 예, 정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금액이 보니까 10만 9천원이더라고요. 예, 포인트 지원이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출발지 바로 근처고, 예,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자까지 운행 시간 보니까 2시간은 예, 운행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아이파크 분당 3단지면은 예, 정자의 근처에 있는 아파트죠. 네. 출발지는 거의 다 왔고요. 조금만 걸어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양문으로 올라왔는데 보니까 신북이나 이쪽에서 많이 콜이 뜨네요. 좋은 게. 예. 아무튼 요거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저는 정자부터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정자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더 슈! 네, 정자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우선 정자역으로 가서 콜이 있으면 잡고 아니면은 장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온 곳은 아이파크 분당 3단지 왔어요. 네. 여기 오는 거는 2시간 5분 걸렸고요. 아무튼 잘 내려왔습니다. 잘 내려왔고 방금 콜이 10만 9천원이 맞네요. 네, 10만 9천원이 맞고 그 다음에 포인트 지원이 들어간 콜이었어요. 네. 그리고 내려오는 내내 보니까 정체 구간이 제법 있었습니다. 네, 제법 있었고 차 겁나 막혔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무래도 서울 시내 도로는 아무래도 늦은 시간까지 정체가 계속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니까 제가 정자로 왔는데 정자 말고 저기 양문에서 서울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뭐 저 마포라든지 저기 뭐 양천, 강서, 뭐 종로, 서대문, 뭐 일단 차 막히는 구간들 보면은 바로 가도 2시간 반이 걸리더라고요. <laughs> 차 어마무시하게 막히는 것 같고, 일단은 조금만 걸어가면 정자역이니까 어디로 이동을 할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뭐 여기서 신분당선을 타고 판교역으로 올라가서 경강선으로 갈아타고 건재 위천으로 들어가도 되고, 뭐 아니면은 저기 어디야, 여기서 수인분당선을 타고 기흥역으로 내려간 다음에 기흥역에서 버스를 타고 뭐 천리나 송전으로 가도 되고, 아무튼 그렇죠. 그리고 2부 분위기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콜이 뭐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시는 이동읍 천리예요. 예. 저는 아까 그 어디야, 정자역에서 저기 뭐야, 수인분당선을 타고 기흥역에서 5001B 타고 버스 타고 내려왔어요. 예. 콜은 요렇게 뜨네요. 요렇게 뜨고, 근데 기사님들이 오늘 낮에 차가 많이 막혀서 그런지 빨리 들어오신 기사님이 많이 안 계시네요. 예, 콜은 계속 뜨고, 카카오는 계속 커지고, 콜은 여러 개 떴습니다. 뭐 마포 가는 거 뜨고, 좀 아쉬웠던 거는 저기 학성유통에서 20시 10분 출발인가 20분 출발인가 광장동 가는 거 7만원, 예, 그거 청방 하나 있었고, 지금 천사로 지금 학성 그 유통에서 탕정 가는 거 있고 영덕동 가는 거 있는데 금액이 뭐 43,000원, 79,000원 막 이래요. 예, 이게 지금 대놓고 잘라먹는 거거든요. 예, 뭐 45,000원, 뭐 50,000원 뭐 이렇게 5, 0 단위로 끊어야 되지. 대놓고 잘라먹는 겁니다, 이거. 예. 일단 뭐 보통 법인콜은 여러 개 나왔어요. 예, 여러 개 나왔고, 일단 제가 잡고 온 거 보여드릴게요. 네, 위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금액을 한 4번 5번 키웠어요. 예, 51,200포인트니까 64,000원이죠. 네. 여튼 요거 가겠습니다. 거긴 통화 맞추고 바로 근처거든요. 예. 아무튼 저는 위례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위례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렇게 떨어졌고요. 저는 아트리버 푸르지 2단지 왔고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예, 저는 여기 남이네 먹자에서 대기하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거는 55분 걸렸어요. 네, 잘 올라왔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천리에서 위례 가는 콜 잡기 전까지 그 이제 대가원하고 학성유통하고 그 선운산 풍천장어집하고 세 군데 이제 차가 얼마나 있나 봤는데, 차가 어디가 제일 많았냐면은 학성유통에서 차가 제일 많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오후에 차가 좀 많이 막혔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기사님들이 이제 들어오신 기사님이 많이 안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콜이 방금 제가 타고 온 콜이 3번인가 4번인가 5번인가 제가 키워 잡은 거거든요. 만약에 기사님들이 좀 많이 들어오셨으면은 그만큼 크지 않고 아마 콜이 날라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통 낮에 이제 콜 타시다 보면은 이제 생각보다 막 정체가 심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시간 예약으로 잡고 이제 나가신 기사님들이 있는 반면에 뭐 16시나 16시 반 예약으로 잡고 나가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콜을 타고 나면은 뭐 제가 오늘 뭐 포천에서 제가 오늘 양문에서 정자까지 2시간 5분 걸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2시간이나 2시간 반을 운행을 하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 18시 반에서 19시 떨어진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좀 2부를 이동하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예. 일단은 저는 여기 먹자 거의 다 왔고요. 뭐 근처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마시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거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clears throat> 네, 코로나 잡고 왔고요. 현재 장지역이에요. 예, 아, 남인의 먹자 징글징글하네요. 와, 한 50분 정도 죽었어요. 50분 정도 죽고 8호선 타고 나오다가 콜이 하나 얻어 걸렸고 일단 잡고 왔거든요. 일단 남일의 먹자에서 뜬 거 말씀드리면 딱 3개 떴어요. 일단 덕소 3만원, 그리고 금광동 내려가는 거 22,000원, 그리고 구의동 저기 영화사 가는 거 3만원. 예, 일단 그렇게 떴고, 일단은 콜은 잡고 왔는데 일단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예, 행당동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출발지가 송파 파인타운 7단지가 떴거든요. 예, 701동 돼 있는데 우선 고객님 통화했는데 701동 1동, 그러니까 701동 1층으로 오라고 하시네요. 네. 고산자로 164 확인해 보니까 예, 서울숲 한신더휴 아파트더라고요. 예. 일단 가겠습니다. 와, 근데 콜 좀 어렵네요. <laughs> 그리고 남일의 먹자에서 한 50분 정도 죽으면서 이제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콜이 터지더라고요. <laughs> 저 어디야 가래열부터 해가지고 뭐 법인콜도 뜨고 뭐 난리 브루스예요 지금. <laughs> 아무튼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저는 행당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네, 행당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예, 서울숲 한신도에 왔고요. 저는 왕십리역으로 올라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오는 거는 20분 조금 더 걸렸고요. 그리고 영상 키기 전에 여기 뭐 서울숲 리버비자이 아파트에선가, 예, 저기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아파트 가는 거, 예, 4만원, 예, 자동 들어왔는데 넘겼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예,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같은 경우는 성복역 앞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원래는 제가 저기 어디야 응봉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자마자 바로 좌회전해서 들어왔는데, 예, 지금 나온 곳은 제가 반대로 나왔어요. 예. 일단은 방금 콜도, 예, 아파트 콜인데, 여기 이제 뭐 응봉동이든 뭐 저기 옆에 금호동이든, 예, 뭐 옥수동이든, 예, 이쪽에서도 아파트 콜이, 예, 자주 나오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또 그쪽 동네들은 또 대부분 기사님들이 안 계신 동네이기 때문에, 예, 어쩌다 보면은, 예, 콜들이, 예, 금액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들, 예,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채널 왕십리역이에요. 네, 콜 금방 잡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삥콜 하나 잡고 왔고요. 보여드릴게요. 네, 한남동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형호 베스트빌 아파트 확인해 보니까, 예, 한남 오거리 근처더라고요. 네. 우선 출발지는 저기 앞에 오거리 맞죠? 예, 오거리인가? 건너가야 돼요. 예, 저기 왕십리 그 먹자 있잖아요. 예, 그쪽으로. 예. 사실 제가 그냥 왕십리역 말고 성수역으로 넘어갈까 말까 고민하는 찰나에, 예, 요 콜이 떴어요. 예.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통화 마쳤고, 예, 한남 오거리, 예, 착지 좋잖아요. 예. 아무튼 저는 한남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한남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 저는 요 근처에서 대기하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호 베스트빌 아파트, 여기가 거의 뭐 유엔빌리지, 예, 근처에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오는 거는 15분 조금 덜 걸렸고요. 그 다음에 형호 베스트빌 아파트, 제가 처음 오는 아파트인데, 도착지 다 와가지고 막 고객님이 리모컨을 막 만지세요. 예, 보니까 셔터가 알아서 자동으로 열리더라고요. 예. 아무튼 잘 와서 다행이고요. 그 다음에 BMW 타시는데, 신형은 신형인데 첨보는, 예, BMW였어요. 예. 아무튼 잘 왔습니다. 네. 일단은 뭐 여기서도, 예, 바로 주는 거, 예, 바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한남오거리고요. 영상 끊자마자 말이 무섭게 맞춤이 하나 들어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잠시 리센츠 아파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지가 옥수동 극동 그린 아파트. 여기 좀 있으면 2016 버스 오거든요. 한 2분도 안 남았을 거예요. 그거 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춤이 들어오다니. <laughs> 아무튼 뭐 맞춤 줬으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전화드리고 잠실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잠실 잘 도착했고요. 네, 전 여기 떨어졌고요. 네, 리센츠 아파트 왔어요. 네, 저는 잠시 세네 먹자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거는 15분 걸렸습니다. 네. 잘 내려왔습니다. 잘 내려왔고, 맞춤 콜 덕분에 한남동에 오래 있지 않고 바로 연계로 해서 여기로 넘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옥수동 그 출발지 아파트 올라가는데 경사 장난 아니었습니다. 돈 벌면서 하체 운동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옥수동도 그렇고 금호동도 그렇고. 갈게요. 맞춤 콜이네. 이거 다산 신한 인스빌 퍼스트폴에 다산 이동입니다. <laughs> 갈게요. 남양주를 맞춤을 넣어놨네. 네. 일단 갈게요. 맞춤콜 또 주네. <laughs> 참 두 번 연속 맞춤콜 받기가 쉽지는 않겠죠. 일단 바로 이어서 갈게요. 네, 고객님 전화드리고 다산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다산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제가 떨어진 곳은 여기 신한 인스빌 퍼스트폴 아파트 같고요. 저는 우선 현대테라타워 DIMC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콜 없으면 근처에 공유킥을 타고 돌다리 사거리까지 나가는 것까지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오면서 그 헬리오시티 아파트 그 4번 게이트 한 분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고객님 두 분이셔가지고 여기 오시는 고객님께서 먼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헬리오시티 아파트 한 분 내려드리고 가면 안 될까요? 라고 먼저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러시죠? 라고 말씀드리고, 또 거기에다가 이제 출발하기 전에 고객님한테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카카오 경유 등록하고 갈 테니까 알아서 자동으로 다 결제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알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처음에 26,400포인트였는데 32,800포인트로 운행이 끝났고요.
그러니까 33,000원에서 경유비 8,000원 올라서 41,000원에 운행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은 지금 현대테라타워 쪽으로 슬슬 가고 있는데 여기도 뜬금포로 콜이 뜨긴 하거든요. 뜨긴 하는데 뜰지는 모르겠고요. 예. 그리고 저기 어디야, DIMC 테라타워 맞은편에 보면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라고 있어요. 예. 거기서도 콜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헬리오시티를 경유를 안 하고 만약에 삼전동에서 여기를 바로 오잖아요. 내비 찍었을 때 20분이 채 안 걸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뭐야, 헬리오시티 4번 게이트를 경유를 이제 등록을 하고 이제 여기 오는 걸 내비를 찍으니까 30분이 조금 더 늘어나더라고요. 예. 만약에 그냥 여기를 바로 왔더라면은 아마도 저기 이제 삼패동 쪽에서 이제 나가는 버스 있거든요. 예. 그 1670이랑 1660 그걸 탈 수 있었을 텐데, 예, 아쉽게 막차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저기 덕소에서 나오는 광역버스가 여기 다산동에서 나오는 것보다 좀 늦은 시간까지 다닌다고 말씀드린 적 아마 있을 겁니다. 일단은 딱히 지금 근처에 콜은 없기는 한데 잠깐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 대기해 보도록 하고, 일단은 이제 뭐 당연히 서울 가는 거 뜨면 좋기는 한데 떠줄지는 모르겠고요. 뭐 말씀드렸던 대로 뭐 일단은 콜이 없으면 돌다리까지 나가는 것까지 생각을 하는 게 제가 볼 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더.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저는 현대 테라타워고요. 콜 바로 잡고 왔습니다. 네, 근데 좀 떨어진 곳에서 떠서 공유킥을 좀 타고 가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네, 미사 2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SKV1. 네, 스카이폴리스 옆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죠. 예, 출발지가 저기 플루리움이라서 공유킥을 타고 좀 갈게요. 네, 아무튼 고기림 전화드리고 미사 가서 클로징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미사 잘 도착했고요. 온 데는 10분 정도 걸렸고요. 여러분 클로징을 찍으려고 했는데 콜이 바로 옆에서 떠서 요거 하나 더 처리해주고 가서 클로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콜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네, 덕풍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덕풍공원 70번지 그 덕풍역 파크 어울림 옆에 보면 그 무슨 공영주차장이거든요. 네, 그리고 출발지가 구산 성당이에요. <laughs> SKV1 바로 옆에, 스카이폴리스 바로 옆에 구산 성당이니까 저한테 자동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일단 고객님 통화 마쳤고 덕풍동 가서 찐 클로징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더.
네, 덕풍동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15분 걸렸고요. 원래 도착해야 되는 곳이 덕풍 근린공원 제3공영 주차장인데, 그 주차장이 만차여 가지고요. 그 바로 옆에 덕풍 근린공원 제1공영 주차장에 고객님 차를 주차시켜 드리고 나왔고, 지금 여기 덕풍시장까지 나왔어요. 조금만 더 걸어가면 더샵 센트럴뷰 아파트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감을 좀 하면은요. 네, 오늘 총 8콜 32만 9천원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거진 카운풀이었어요. <laughs> 네, 카카오가 다 한 하루였고, 일단 오늘은 저 양문을 또 오랜만에 갔어요. 양문을 오랜만에 갔는데, 아쉽게 놓친 콜도 두 콜 있었고, 예, 뭐 잡을 수는 있었는데 아쉽게 놓쳤죠. 예, 운이 안 좋았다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정자동 가는 것도, 예, 그래도 키워서, 예, 잡고 이제 내려올 수 있었고, 근데 뭐 날씨가 뭐 좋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고속도로 차가 겁나 막혔어요. 예, 동네 방네 차 다 나온 줄 알았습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이제 운행 시간이 좀 많이 나왔어요. 2시간 5분. 예, 저는 그래도 한 1시간 40분 정도, 예, 길어봐야 1시간 50분 예상을 했는데, 예, 생각보다, 예, 정자동 가는데, 예, 시간이 꽤나 걸렸어요. 예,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인지, 예, 오늘 낮에, 예, 서울 수도권, 예, 정체가 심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2부 때 천리를 갔는데 생각보다 기사님들이 들어오신 기사님들이 많이 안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콜도 좀 키워서, 예, 잡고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카카오 맞춤 콜이 <laughs> 예, 두 번 연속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연계도 좀 잘 됐어요. 예, 옥수동에서 잠실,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예, 삼전동에서 다산동, 예, 가락동 경유가 있긴 했지만, 예, 맞춤 콜, 그것도 영상 찍는 도중에, 예, 맞춤 콜이 들어오는 바람에, 예, 연계가 잘 되던 것 같고, 그리고 예, 다행히 또 다산동에서, 예, 미사 오는 게, 예, 잘 떠져 가지고, 예, 여기 빈콜까지 하나 더, 예, 타게 된 것 같습니다.
애들이 또.
그리고 다산동 에서 미사 온 콜이랑 그다음에 여기 마지막 콜까지 조금 이제 얘기를 좀 해드리면, 이제 미사 SK V1 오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에도 대리운전을 하셨었대요. 예, 저한테, 예, 집이 어디시냐고 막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직장이 SKV1이고 근처에 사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차를 이제 SKV1 이제 회사니까 거기다 세워놓고, 예, 집으로 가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 콜 도풍동 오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술 드시면 아파트 주차를 안 하고, 예, 공영 주차장에다가, 예, 주차를 하신다고 하시네요. 예, 뭐 저기 뭐야, 하남 덕풍역 파크 어울림 아파트 아니면 하남 자이 아파트 사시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예, 차량이 없고, 그리고 예, 월요일은, 예, 쉴 예정입니다. 네. 아무튼 그렇게, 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